안녕하십니까. 밀양 상남에 있는 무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상남면 남산리 소재 종남산 자락에 있는 주거용으로 이용되고 있는 창고와 과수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및 건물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밀양시 상남면 남산리 소재 토지입니다. 어, 토지 면적은 사공육사 평방미터 천이백이십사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팔십 평방미터 스물네 평입니다. 아, 이 건물은 창고 용도로 허가를 받고 현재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육 년 사월 이십일입니다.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토지 방향은 동향입니다. 토지의 현황은 과수원 및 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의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예, 여기가 오늘 소개드릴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매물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도로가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아, 도로는 구거 위에 있는 도로이고요. 어, 건축 허가를 받고 하는 부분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그런 도로입니다. 앞에 보이는, 어, 여기가 지금 부지 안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창고 용도로 허가를 받고 현재 주택으로 이용되고 있는, 어, 건물이고요. 건물의 건령은, 어, 대략 십육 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예, 건물 앞쪽에 테라스가 있고요. 어, 여기는 건물 옆쪽에 있는, 어, 일부 창고로 더 달아낸 부분과 그리고, 어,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 정자 앞쪽으로는 전망이 탁 트여 있는 그런 전망이 있고요. 어, 이 창고 앞쪽에 또 단독주택이, 전원주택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가을 단풍철이라 단풍이 곱게 물들어 있습니다. 주변에는요. 어, 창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창고 안은 지금 주거용으로 이용되고 있고요. 어, 이 주택은, 어, 주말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장은 부산에 계시고요. 부산에서, 어, 시간 짬짬이 내어서, 어, 과수원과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큰 방이고요. 예, 큰 방에 장롱과 침대가 놓여져, 놓여져 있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어, 거실과 방 두 개, 화장실, 그리고 부엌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에 지금, 음, 세탁기와 그리고 수세식 변기가 있고요. 아, 이 주택은 정리 정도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인께서 주말에 왔다 갔다 하시고 밭이 넓은 관계로 밭일을 치중하다 보면 집안일은 대충대충 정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실은 꽤 넓습니다. 거실은 꽤 넓고요. 어, 뭐 실제적으로 거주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베란다이고요. 예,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앞쪽에 지금 정자가 있고요. 주변에는 산이 감싸고 있는 어, 그런 어, 지형이고요. 그리고 이 토지 양쪽으로 구거가 있습니다. 구거가 있어 어, 넓은 구거에는 물이 고여 있고, 그리고 좁은 계곡에는 어, 구거에는 실개천이 지금 흐르고 있는 그런 부지입니다. 그리고 이 창고 어, 뒤쪽으로 가면 보일러가 있습니다. 이 보일러는 아마 화목 보일러인 것 같, 같습니다. 아, 제가 안에 뭐 화목으로 하는지 제가 확인을 해보지는 못했, 못했기 때문에 아마 육안, 육안으로 보기에는 화목 보일러인 것 같습니다. 예, 주변에 지금 단풍으로 그 물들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요. 아주 아름답게 어, 단풍이 물을 들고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가 이제 제가 지금 뒤에 있는 밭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감나무가 많이 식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사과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감나무고요. 예, 앞에 망으로 쳐져 있는 부분이 사과나무가 식재된 그런 어, 공간입니다. 어, 지금 그 부지 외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서 이 길로 지금 따라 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부지 위쪽에는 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 원래 주인장이 이 뒤쪽에다가 정상적인 창고를 그 지으려고 그런 생각을 가졌었는데 어, 앞쪽에다가 창고를 지었답니다. 어, 여기가 부지 뒤쪽이고요. 어, 부지 위쪽에는 그 작은 연못이 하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인공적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여기가 지금 연못이고요. 연못 뒤에도 지금 토지가 아, 조금 있습니다. 네, 앞에 창고가 하나 있고요. 어, 연못 아래쪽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창고를 경계를 해서 아래쪽에 주택까지 토지가 아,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그런 부지에 해당되겠습니다.
저 앞쪽에 종남산이, 종남산이 보이고요. 예, 남산리는 어, 우리 그 남밀양 아이씨에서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넉넉하게 이십 분이면 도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어, 마을까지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데 마을에서 이제 이 부지까지 일반 시멘 포장으로 진입을 합니다. 위에서 지금 아래쪽으로 지금 제가 어, 지금 과수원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땅이 원체 너른 관계로 어, 관리는 그렇게 꼼꼼하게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중간중간 이렇게 또 텃밭으로 또 이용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매실인 것 같고요. 예, 매실나무인 것 같고. 예, 이 토지는 어, 대략 한 네 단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경사가 센 그런 그 과수원은 아니고요. 경사가 어, 단별로는 어, 한 네 단 정도 되어 있는데 어, 단별로는 경사가 없고 평지면서 단, 그 한 개 한 개 단은 단별로 해가지고 한 이 미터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그 어, 부지 우측에 있는 그 구거인데 어, 실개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이 졸졸졸 흘러가고 있습니다. 땅 모양도 어, 나쁘진 않습니다. 뭐 사각에 가까운 땅이고 어, 창고 뒤쪽에 있는 땅이라 관리하기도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넓은 토지와 어, 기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아주 조용하고 어, 공기 맑은 곳이고 그리고 전망 또한 아주 우수한 그런 토지입니다. 어, 토지 뒤쪽에서 다시 이제 아래쪽으로 어, 지금 음, 창고 용도인 주택으로 이용되고 있는 건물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음, 아래쪽에 전망은 참 좋고요. 산과 산, 산과 산들이 능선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어, 그리고 가을 끝나는 시점이라 단풍도 지금 어, 아직까지 어, 백 퍼센트 단풍은 들진 않았지만 지금 단풍물이 어, 꽤 많이 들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상남면 무성부동산에서 남산리 소재 창고가 있는 과수원을 소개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